비 진짜 많이 와요. 저 지금 운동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그간 운동을 안 했어가지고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싶어서 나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안전 귀가하겠습니다. 무섭다. 지금은 장 보는 중이에요. 뭔가 오늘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핫케이크나 감자전이나 카레 같은 거 해먹으려고 장 보고 있어요. 운동 끝나고. 집콕 아이템을 사봅시다. <laughs> 내가 좋아하는 통크. 그리고 꼬북치 그 매운맛이 어? 이건가? 매콤한 맛? 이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사봐야겠다. 너무 큰데?
짜잔, 지금은 이제 편집을 하려고 앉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소비 브이로그이기 때문에 고정 템플릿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자막을 넣어줄 거고요. 고정 템플릿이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가계부 브이로그, 두 번째는 온앤오프, 세 번째는 여행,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시리즈인 게 드러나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딱 연결해서 보기에도 편하게 고정으로 계속 써서 그렇게 만들고 있고요. 요게 말자막이고 요게 포인트 자막, 그리고 추가 자막 이렇게 있고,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 이런 게 있습니다. 색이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를 좀 지워보고 여기다가 그냥 가계부 브이로그 해가지고 만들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게 예전에 제가 만들었던 썸네일이에요. 상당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포토샵을 만들 때 이렇게 완전 줄여봐요. 이 크기가 우리 핸드폰에서 보는 크기거든요, 여러분. 이 크기로 보면 로고가 딱 보이잖아요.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표현하고 싶은 부분 있죠. 저의 포인트는 요것과 요것과 요렇게였어요. 그래서 요렇게만 보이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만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보리의 귀여움. <laughs> 여기서 이제 요 로고가 참 괜찮아서 카테고리에 그냥 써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를 이렇게 복붙해서 끌어왔어요. 여기 뒤에 그림자 효과가 매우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불투명도를 살짝 낮춰주면은 아까보단 괜찮죠? 그리고 어쩌다 보니 과소비는 없어도 되니까 빼고 여기다가 day one, day two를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요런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저는 온그리 폰트를 많이 씁니다. 이경행체도 귀여운 것 같아요. 자, 편집을 하겠습니다. 트랙 하나 추가해서 조정 레이어를 넣어줄 거고요. 효과, Lumetri 컬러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세팅을 다 해주고요. 아까 만든 거 어때요? 이거?
짜잔, 여러분. 카레를 만들려고 카메라 켰어요. 양파랑 양송이랑 감자 두 개, 그리고 당근, 그리고 남은 베이컨 있고 요 카레를 사왔어요. 바몬드 카레 사와가지고 일 인분에 딱 하나래요. 그래서 두 개를 일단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와우, 이거 고기예요. 친구가 제 생일을 착각해가지고 <laughs> 고기 세트를 보내줬어요. 그래서 한번 잘라서 잘 카레를 만들어 볼게요. 고기 너무 많은가? 고기 이렇게 잘라줬고요. 짜잔! 여러분, 이렇게 다 예쁘게 잘라봤어요. 물을 오백 밀리리터를 담았어요. 그게 이 인분 기준이라고 하더라고요. 백종원 아저씨가 굽는 게 더 맛있대요. 이제 양파, 케찹을 요 정도 넣어주래요. 버터를 넣어줄게요. 버터를 넣으면 풍미가 훨씬 살아난다 그래서. 여러분, 이 상태에서 카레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양송이. 이제 이 상태로 두고 푹 끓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나 완전 요리 고수 됐죠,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 저녁 카레 어떠세요? 김치를 꺼내줄 거예요. 여러분들 흐물판가요? 딱딱판가요? 전 요새는 약간 딱딱한 것 같아요. 짜잔! 저의 첫 카레 완성! <gasps> 감자랑 먹어볼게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진짜 맛있네. 되게 요리가 저는 되게 복잡스럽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해먹어야 기분이 좋아진다는 걸 깨먹, 깨먹었어요. <laughs> 깨달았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글이 있는 거예요. 음식도 내가 너무 대충 먹으면 보상받는 기분 그런 게 안 나가지고 안 좋대요. 그날의 기분에도 영향을 준다. 그래가지고 나를 대접하는 식사 그런 걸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 그래서 또 주로 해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뭔가 아까 비 많이 오는 거를 한번 봤어가지고 좀 겁나요. 밤에 얼마나 많이 올지. 아홉 시쯤에 서울에 태풍이 온다 그래가지고 약간 긴장 중. 그래서 원래는 오늘 오피스로 가려고 했는데 그냥 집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들 조심히 잘 있죠?
계획 세우고 이메일 보내고 하다 보니까 벌써 한 시가 다 돼가서 저는 조금만 더 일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오피스를 가요 여러분. 저번에도 갔다 오긴 했지만 오늘은 조금 더 오래 일을 하려고 제가 가기 전에 준비를 다 마친 상태긴 한데 일단 제가 아침을 그냥 커피 한 잔으로 때웠거든요. 그래서 가서 괜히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베이글이랑 이런 재료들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좀 싸가려고요. 바질 토마토 베이글 샌드위치입니다. 듬뿍 넣어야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하고 알룰로스를 조금 넣어준다. 한 스푼만. 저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오, 파슬리. 이렇게 넣고 기다리는 동안 제가 해동을 해오겠습니다. 흐뜨거, 흐뜨거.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보려고요, 여러분. 어, 그리고 느낀 게 텀블러를 가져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얼음이 너무 빨리 녹아서 맛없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메리카노를 담아서 가겠습니다. 거의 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거의 소풍 느낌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 오늘 원래 저녁에 차차를 만나서 밥을 먹자, 맛있는 데를 가자 이랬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 오, 타겠다 타겠다. 유럽을 생각 중에 있어요, 여러분. 재밌겠죠? 제가 이번에 이제 축구에 미쳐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기필코 내가 유럽을 가서 축구 투어를 할 겁니다. 살짝 기름을 빼줄게요. 이제 바질 페스토를 위에다 발라줄 거예요. 와우. 야, 망쳤어. <laughs> 이렇게 맛있는 걸 이렇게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크림치즈의 저주. 맛있긴 하네. 갑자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졌다. 어때요? 없어 보이죠? <laughs> 그럼 이제 사무실을 가봅시다.
오늘은 성수역 근처로 왔어요. 짜잔, 저기 적혀있죠? 들어왔어요. 옆에 카드 찍는 탭이 있었어요. 어, 좋은데? 이런 느낌. 서울시점이 더 좋은 것 같네요. 그래도 여긴 두유랑 우유가 있어가지고 저 시리얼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근데 여기 최대의 단점이 뭐냐면 밑에 전기 꽂는 게 없어요.
어제 정리해놓은 프리미어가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하나씩 자목을 넣을 겁니다.
패션 테러리스트다. 오, 지금 오 분 남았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내 목표는 여기를 달리는 거예요. 저는 항상 처음이 좀 하기가 싫어서 <laughs> 중간부터 합니다. 특이 아주 맛있어서 먹어볼게요. 단 하나의 초를 들고 갑니다.
너 커피 사야 돼. 그 이유가 있어.
왜?
케이크도 사야 돼, 네가. <laughs> 나는 뭔가를 준비했는데 그건 비밀이야. 안 되지.
일 년 됐다. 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백 원. <gasps> 보이지? 진짜 빨개, 대박. 완전 오랜만인 two shot이다. 안 나는 거야. 와, 진짜 예뻐. 저기 저기 구름 봐봐. 이제 가면 돼. 잘 가고.
그리고
솔직히 라면 먹으면 진짜 우리 레전드야.
근데 가만히 있으면 안 더워.
가성비.
아.
너무 엄마 같지 않아? 아, 아, 아! 제가 여행을 가게 돼요. 그녀의 단체 생일 파티는 없어졌어요. <laughs> 근데 생일 어제였잖아.
어, 맞아. 너를 되게 빨리 만난 편이야.
그래. 그래. 한 달 동안 하잖아, 원래.
맞아.
직장인들은 그래.
레몬 케이크?
어!
아!
나도 몰랐어. 사백 원짜리 생일 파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로 제가 이제 돈이 없을 예정이고 이제 곧 저의 생일이기 때문에 곧 돌려받을 예정이라서 큰 부담을 <laughs> 위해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아, 네. 아, 그러네. 아, 그래. 그래, 그래. 네.
가격 태그를 안 뗐어, 일부러.
아, 진짜? 뭐야? <laughs> 아, phone strap adapter라는 말을 나는 처음 들어봤어요. 아, 너 왜 불안하게 자꾸 뜸을 들여? 아, 스트랩.
네.
좋아요.
<laughs> 이게 잘 끼고 다니시고.
아, 이거 이렇게 하라고?
네네네. 여기다 이제 너.
뭐야, 이게? 아, 여기에 넣는 거야? 야, 이거 너무 좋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그지?
어.
수납력 개미침.
너무 좋은데?
나도 사고 싶었어. 봐봐.
색깔도 너무 예쁘다. 오, 대박이다.
봐봐요. 여기 안에 어? 수납력이 굉장히 좋고요. 어? 우와.
이, 이게 뭐야?
어, 이거 뭔가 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넣을 수 있어.
야! 여기 물 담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렇게 다니, 아, 추워.
아, 그러니까 추울 때 방한용이야, 방한용.
이러면서 다니면 되는 거지.
스트랩이 다 달라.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거야.
아, 진짜?
아니, 아니, 바보야.
어.
여기 가방에 거는 거라고.
아, 그래? 아, 이거 핸드폰 스트랩이 아니었어?
<laughs> 아니야.
야, 씨, 이런 거 뭘 써봤어야 알지.
나도 처음 봤어.
어, 예쁜데?
그래서 갑자기. 내가 참 선물 보는 센스가 좀 좋은 것 같아, 그지?
있었다.
응.
야, 나 묶는 중. 아, 가격이 얼만데?
오, 진짜 예쁘다. 상당히 비싸.
어, 안 써있는데?
오케이, 어, 됐다. 그지 않아?
응, 완전 예뻐.
딱 보자마자 어, 이거 완전
아니, 난 처음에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뭔지 몰라서 약간 리액션이 고장났거든?
그냥 이런 거 먹을까?
응, 나도 그런 거 좋아.
그치? 이런 거랑 이거.
응.
어? 이거 하나 먹을래?
어, 어.
아, 뭐야. 솔직히 사기 아니야? 아니, 나와도 어떻게 눈, 코, 입이 없냐.
아침에 계란 먹을 거예요. 계란이랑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마, 토마토. 너무 더워가지고 샤워하고 나왔고요. 너무 사실적이죠? 그것이 브이로그니까. <laughs> 어쨌든 밥을 아침에 해먹을 거고 일단 커피를 시켜놨어요. <laughs> 밥은 해먹고 커피는 시켜먹는 여자. 품격 있는 여자. 여러분은 토마토마토가 낫나요? 토마토마토가 낫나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다리겠습니다. 사실 토마토가 난 것 같아요. 그래도 토마토잖아. 아무튼 오늘의 밥은 토달복입니다. 오믈렛 느낌. 그다음에 빠다. 그리고 이게 자꾸 이렇게 기어 올라가서 아, 좀 배는 안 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그리고 베이컨 기름을 좀 내줘야겠다. 두 개만 해도 됐나? 이렇게 휘휘 저어줍니다. 저어주면서 천천히 익혀줘야 돼요. 어, 들어와. 어, 토마토. 이 정도만 넣어도 되겠는데? 토마토가 너무 커. 어차피 베이컨이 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소금 안 넣고 트러플 오일 위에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원래 불에다가 하는 게 아닌 것 같긴 한데 양이 많다. 어머 어머, 너무 많이 뿌렸네. 물고기 밥 같네. 어쩔 어쩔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오피스에 안 갑니다. 안 가고 어딜 가냐면요, 어, 먼지나방 스튜디오에 가요. 제가 오랜만에 뭔가 사진을 찍고 싶은 거예요. 보정되겠지만 <laughs> 보정된 내 얼굴도 사랑해주자 약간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한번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커피숍이 있는데요. 마일스톤이라고 신사에 있는, 한남에도 있고 근데 이번에 성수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또 배달이 되대. <laughs> 그래서 이거 너무 먹고 싶어서 시켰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아침 짜잔, 토달복이랑 마일스톤 아이스라떼. 음! 그래서 오늘은 또 메이크업을 안 하고 가도 돼요. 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얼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 뭐야? 너무 잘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어. 그리고 비타민 챙겨 먹기. 조금씩 바지런하게 자니까 좋은 것 같아요. 아.
글로우디로 가고 있습니다. 한번 여기서 변신해볼게요. 도착. 제가 또 스콘을 들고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뭐가 제일 맛있지?
대박! 제일 기본이 제일 맛있고, 이건, 이건 초코고.
어, 나 이거.
머리를 묶어보면 어떨까요? 묶는다면? 어? 안 돼!
나도 모르게 경악해버렸다. 과하지 않아요?
조금 과해도 괜찮더라고.
이제 반짝이를 붙여요?
반짝이를 붙일 거예요.
와, 예쁘다. 처음이랑 너무 그 달라진 모습. 우와.
진짜 반짝반짝 거리지.
오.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계속 살았으면 좋겠다. 가서 사진 열심히 찍어봐야겠어요. 어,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도 찍으시던데.
어, 맞아요. 카메라 한 번만 볼게요.
우와, 우와. 뭐야? 진짜 예쁘다.
쿨 톤 요정 아니냐.
대박.
정면인데 살짝 고개만 살짝 어, 반대쪽.
아, 약간 이런.
네. 손도 살짝 이제 서볼까요?
어.
하지만 괜찮아.
그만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오.
오.
어, 좋아, 좋아.
괜찮지 않아?
어.
예쁜데?
근데 기존에 저희가 찍었던 사진이랑은 좀 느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오. 네.
그죠? 이거 되게 그거 같다. 명화에서. <laughs> 여기 기대가지고 그냥 네. 어깨만 살짝. 네. 네, 그쵸. 그 정도? 실제로는 이상하지만 사진은 괜찮을 거예요.
오.
음, 요런 거 예쁘고요. 오케이. 바꿀까요?
좋아요.
네. 이런 것도 좋다.
오.
오히려 얘는 조금 포즈가 있었을 때가 좀 더 자연스럽거든요.
음.
약간 더 상큼하게 웃음 웃음. 그리고 뒤로 이렇게 안 가도 돼. 좋아, 좋아, 좋아. 음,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좋아. 어, 이것도 난 좋은데? 되게 유쾌해 보여.
어, 웃는 것도. 음.
어, 꽤 많이 나왔는데?
어, 이제 된 것 같아.
그치? 한번 봐봐.
응.
나 되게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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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쁘다.
이것도 예쁜데? 귀여워. 음, 이런 것도 예쁘고 여기 있는 거 다 예쁘게 나왔는데?
어,
두 개 나와. 나 이런 것도 너무 좋은데? 예쁘지 않아, 너무?
우와, 진짜 예뻐.
그치? 나도 좋아.